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가와나는 단백질 핵산 중에 하나이고, 자, 이렇게요. 그림은 어떤 세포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단 A부터 D는 각각 리보솜, 미토콘드리아, 소포체, 핵 중 하나이다. 찾읍시다. 자, 가번에 단위체가 아미노산이래요. 그럼 이거 단백질. 됐죠? 나는요, 단위체가 뉴클레오타이드래. 그럼 이거는 핵산. 됐죠? 펜을 좀 바꿀게요. 됐죠? 자, 그 밑에 자, A, B, C, D 갑시다. 자, A 그림 볼까요? 분명히 넷 중에 하나, 그죠? 어, 리보솜, 미토콘드리아, 소포체, 핵이었습니다. 그죠? 그럼 지금 A는 딱 봤을 때 소포체다. 그죠? 됐죠? 그러면 이거 점 같은 걸 표현했으면 그건 리보솜이죠. 될까? D가 점 같은 걸 표현했네? 요게 리보솜이고, C가 요거, 그죠? 미토콘드리아, 그죠? B가 핵이죠. 됐네요. 그죠? 자, 그러면 답 체크만 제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볼게요. 일 번에 A에서는요, 단백질 합성. 자, 단백질 합성은 리보솜이죠. 어, 틀렸고요. 됐지? 이번에 B에는 단백질 들어있다? 당연히 들어있겠죠. B 핵이죠. 핵 안에 효소 많잖아. 효소가 단백질 유성분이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이 번 맞는 말. 됐죠? 삼 번에 가는 C에서 주로 만들어진다? 자, 가가요. 단백질, 단백질. 그죠? 단백질은 D에서 주로 만들어져, 리보솜에서. 그죠? 어, 틀렸습니다. C가 아니라 D. 됐죠? 사 번에 나는 D의 생성. 자, 나가 핵산이죠. 핵산. 그죠? 핵산. 자, 핵산이 D의 생성. D가 리보솜. 리보솜 핵산 이상하다. 그죠? 음, 핵산은 B에서. 그죠? 핵에 있는 산성물질. 핵에 있어야죠. 그죠? 됐죠? 물론 미토콘드리아 염색도 있긴 합니다. 그죠? 참고하시고요. 리보솜에도 엠알엔에이 같은 게 있긴 해. 그죠? 우리 번역 같은 거 배울 때, 그죠? 또는 뭐, 음, 리보솜 알엔에이라고 또, 어, 알엔에이가 있긴 하죠. 그죠? 근데, 근데, 문제에서 이제 그런 알엔에이들은요, 음, 여기 안에 디엔에이가 만든 거거든. 그래서 이제, 어, B의 핵에서, 그죠? 어, 그죠? 만들어진다 그런 게, 어, 정확합니다. 됐죠? 괜찮지? 자, 됐고요. 오 번에 C는 장미의 잎세포에서 관찰 안 되냐고? 자, 장미의 잎세포라고 표현한 거는요, 식물세포 말한 거야, 식물세포. 미토콘드리아 식물세포에 없니? 있죠. 조심해야 돼요. 틀렸습니다. 보고 실수할 수 있죠. 어, 보기가 안 보였겠다. 그죠? 보기 보여드릴게요.
됐죠? 음. 동식물 구분할 때 이런 실수합니다. 자, 동물이나 식물이나 둘 다 뭐는 다 있어. 미토콘드리아는 다 있죠. 식물은 숨 안 쉬나? 동식물 다 숨 쉬어야죠. 둘 다 세포호흡 해야죠. 그죠? 됐죠? 근데, 근데 엽록체는 누구한테만? 아, 식물한테만. 광합성은 엽록체에서 하니까. 그죠? 이렇게 구분. 됐죠? 간단해 보이지만 조금 꼼꼼하게 어, 정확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정답 맞는 거 몇 번? 이 번입니다. 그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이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